안녕하세요. 자연이래 쌍화차 대표 쌍화차티비의 김세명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금 요 로타리를 쳤다라고 하죠. 이 밭이 어, 지황을 심을 저희 자연이래 농장이라고, 약초 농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저희 선배님께서 어, 예, 하시는 그 밭인데, 어, 여기에 올해부터, 원래는 이제 작년부터 여기다가 그 지황을 심으려고 했어요. 네, 지황을 심으려고 작년에 보시면 이게 이제 마사토거든요. 마사토. 이 마사토하고 퇴비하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포트라고 하거든요. 포트. 고구리님 안녕하세요. 포트. 그래서 요렇게 생긴, 지금 이제 시험으로 작년에 살짝 해본 건데 이제 풀이 많이 자랐죠. 이게 이제 포트라고 해가지고 이 한 구멍 구멍마다 이제 단위당 면적을 높여서 여기다가 이제 약초를 심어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포트예요. 포트. 그래서 포트라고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쭉 마사토를 놓고 이제 약초를 심으려고 이렇게 작년에 조금 연습했다가 그 작년에 이제 좀 심으려고 했는데 오야 하려고 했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지금 요렇게 보시면 요게 지금 감초거든요. 감초. 네, 요게 이제 감초고 여기에 감초를 포트로 쫙 심었었어요. 그래서 어, 요 이제 포트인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포트예요. 포트. 그래서 저 상자를 피면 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상자가 나와요. 그래서 어, 여기에다 이제 모래랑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제 단위당 면적을 높여서, 이거 지금 감초네요. 감초. 그래서 작년에 이제 감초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여기다 이제 감초하고 지황을 심으려고 했는데 작년에 계속 비가 와가지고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어 여기다가 이쪽은 이제 이쪽은 포트, 아까 그 보이는 포트로 해서 한 서너 줄 해가지고 이제 시험 생산. 왜냐하면 왜 포트를 하냐면 지황이라고 하는 건 <clears throat> 지황은 지황은 이제 일 년을 심고 밭을 오 년 쉬어야 돼요. 그러면 이 밭을 이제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 다른 데 임대를 해서 계속 경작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어려우니까 아까 보이는 그 아까 보여드렸 이 포트, 요 포트로 해가지고 이제 단위당 면적을 높여서 이사를 갈 필요가, 예, 다른 데 밭을 그 임대를 할 필요가 없이 그 흙을 다시 갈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면적을 높이는 그 포트를 해가지고 저희가 아, 지황을 어, 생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여기는 저희 그 자연이래 저희 선배님하고 저희 이, 이 지금 농지는 어, 정읍 북면이고요. 제가 임대한 농지는 아니고 저희 그 같이 하시는 선배님이 임대를 하셨고 함께 여기서 어 이제 지황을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밭이 어느 정도 규모냐면, 네, 어, 이렇게 해서 이쪽에 바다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밭이고, 좀 밟아야겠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닭도 있고, 예, 로타리를 다 쳐서 이제 골을 이제 만들어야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여기도 이렇게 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밭이 한, 한 삼사백 평 될까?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지황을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황이 정읍의 이제 특산, 특산품이기도 하고, 저희 쌍화차에 보면 쌍화차에 숙지황이라고 있어요. 예, 그 숙지황을 만들려면 지황이라고 하는 것이 예, 원료예요. 그래서 지황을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하거든요. 그걸 숙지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숙지황을 만드는 재료가 이제 지황입니다. 지황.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시 예, 보여드리면, 네, 어, 선배님하고 선배님한테 좀 감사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배님하고 같이 어, 여기다가 지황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벌써 <clears throat> 만들어 가지고 여기는 이제 고추를 좀 심고, 네. 저는 그 농사 짓는 <laughs> 그런, 예, 거기는 뭐 잘 안 되죠 뭐. 그래도 우리 선배님하고 함께 하니까 저도 고맙고 감사드리고, 우리 순돌이가 있네요. 순돌, 야옹이도 있고 고맙습니다. 야옹, 야옹이도 있고, 우리 순돌이도 있고, 네, 집 지키는 야옹. 예, 여기는 이제 저희 선배님이 아, 계시는 곳이고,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아, 시험 생산이라고 해야죠. 예, 고그리님, 농사는 힘들죠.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어, 지금 트랙터로 이것도 간 것도 기계가 없으니까 사정사정 부탁해 가지고 겨우 갈았어요 오늘. 아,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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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겨우 아, 갈았고, 농사 힘들죠. 그래서 좀 어렵지만 직접 지황을 생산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이래 농장, 예, 음, 한번 해봐야죠. <laughs> 시작하면 어떻게든 된다니까요. 잘 되느냐 못 되느냐는 하늘이 결정해 주실 거고, 음, 쉽지 않으니까 남들이 이, 이렇게 쉽, 이렇게 많이 하지 못하는 거죠. 저도 두려움이 많지, 이걸 잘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많이 생기지만 그래도 해봐야 알죠. 네, 그리고 저희 선배님하고 같이 하는데 선배님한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의지하기도 하고, 네, 저 혼자라고는 도저히 못하죠. 네, 그래서 이제 아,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산되는, 아직 심지는 못했어요. 네, 이제 요, 요 농장에서 어, 생산되는 지황으로 어, 계약 재배입니다. 여기는 다. 그래서 어, 될 겁니다. 그래서 잘 농사 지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구리님 어떻게 그 잘 되고 계시죠? <laughs> 네, 네. 아유, 진짜 오픈 준비 얼마나 어려워요. 뭐 하나, 새, 뭐 하나를 새로 시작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음, 마음 먹고 시작하게 되면 어, 결과는 반드시 어, 잘 나오니까, 복권을 사야 당첨, 당첨될 확률이 나오는 거고, 어, 시작을 해야 산을 오르죠. 네, 그래서 한번 올해는 밤 농사도 짓고 지황도 하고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는 기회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구리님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그러면 또 지황 심을 때 또 유튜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